안녕하세요. 오늘도 비전다육 인사드립니다. 아침이라서 이렇게 손이 시려워서 장갑을 두 개 끼고 택배 작업을 하다가 어, 잠시 이렇게 한 장면 또 담아봐야 되겠다는 마음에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 저희 매장에 어, 봄 오월에 이렇게 카네이션을 보는 듯한 이런 칠석정 꽃들을 한번 이렇게 찍어서 어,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칠석정 하면은 어, 이렇게 어, 생강처럼 이렇게 어, 돼지 감자 생강처럼 이렇게 알맹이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칠석정을 이렇게 어, 높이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그 구근이 알맹이가 이렇게 멋으로 이렇게 어, 우리에게 이렇게 기쁨을 주는 이런 알맹이거든요. 그런데 칠석정이 이렇게 오월에 카네이션처럼 겨우 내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석정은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가을 됐을 때 이렇게 어, 이 잎을 이렇게 따서 말려 두었다가 다시 꼽으면은 내년 봄에 또 이렇게 꽃들을 피워줍니다. 어, 일 년에 두 번 저는 꽃을 봅니다. 여름에 한번 보고요. 이렇게 또 어, 가을에 맺혀 가지고 겨울에 이렇게 꽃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어, 꽃도 오래 가고요. 겨울에는 꽃들이 그리워지는 계절이잖아요. 어, 꽃이 없을 때에 집안에 이렇게 카네이션처럼 칠석정 꽃이 피어 있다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때에 오고 가고 이런 상쾌한 그런 마음이 될 것 같아요. 칠석정은 어, 잎사귀 하나도 이렇게 버릴 게 없이 알맹이는 알맹이대로 멋스럽게 이렇게 구근이 되어서 예쁘고요. 또 꽃은 꽃대로 이렇게 아름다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칠석정은 어, 잎도 이렇게 잎꽂이를 했을 때 아주 잎꽂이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꽃입니다. 칠석정 이렇게 오시다 가시다 또 칠석정이 그렇게 흔하지는 않아요. 에, 그런데 어, 저는 이제 봄에 또 이거 종자 이 위에 이런 잎들은 따 가지고요. 요런 잎들은 이렇게 땅에 이 대는 또 절단을 해서 어, 밭에 심고 또 알맹이를 이렇게 쏙하게 키워 가지고 어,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칠석정들 한번 꽃들 보시고 또 어, 가시다가 이렇게 또 칠석정이 눈에 띄면은 한번 데리고 가셔서 오월에 카네이션처럼 봄을 미리 가져다가 이렇게 보시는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전다육 어, 이렇게 꽃들로 피어 있는 것을 보여드릴 때에 어, 꽃은 사람의 마음을 밝게 해주고 이렇게 굳어져 있는 마음을 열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